미션 요청합시다. 자, 4번 미션. 아스란 형제단이 사라진 것 같습니다. 우리가 마지막 남은 놈들까지 처리했거나 잔존 세력이 깊숙이 몸을 숨긴 듯해요. <coughs> 뭐가 됐든 그자들의 계획을 끝장내는데 성공한 것 같네요. 이제 당신에게 남은 일은 이시콘의 보안 장교에게 보고하는 것입니다. 보안 장교는 지금 코르 아조르 프라임에 있는 저희 사무실에서 회의를 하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말인데 그쪽으로 이동해서 직접 결과를 보고하시겠어요? 물론 할애하신 시간에 대해서는 넉넉히 보상해드릴 겁니다. 글쎄요. 돈은 얼마 안 되는데요. 갑시다. 수락. 함급 요구사항이 있다고요? 드라군으로 괜찮다고 하네요. 코르 아조르로 갑시다. <coughs> 엠도넨으로 간 다음에 가는 거죠. 점프.
워프 드라이브 가동.
코르 아조르 여기에요. 이렇게. 지금 모라에서 엠도넨으로 갔다가 코르 아조르. 0.6이었죠? 엠도넨. 전체를 볼까? 아까 모라가 저기 하이 시큐리티인데 빨간 거 있었어. 코르 아조르 프라임. 코르 아조르 프라임 점프.
워프 드라이브 가동.
코르 아조르 프라임이 어디라고 그랬죠? 아스란 폭동 사건에서의 임무 수행 결과를 이시콘의 보안장교에게 구두로 보고할 수 있도록 준비해 주십시오. 코르 아조르 프라임에 있는 저희 사무실에서 회의 중이라고요? 소행성 콜로니 사무소로 이동하여 보안장교와 이야기하십시오. 문제가 발생하면 처리하십시오. 이거 무섭다?
소행성 콜로니 사무소라고 그랬어요. 소행성 콜로니 사무소 에이전트. 어딜까요? 어딜까? 이거 길게 길게 빼봐. 더 길게. 네모난 거 이거밖에 없는데? 코르 아조르 프라임의 미션 목적지를 워프 눌렀거든요?
워프 드라이브 가동.
어디로 가는 거야? 어디지? 여기에 없는 건가 봐요. 특정 장소인가 봐요. 야, 이거 너무 길지 않니? 문제가 발생하면이라 그랬어. 역시, 역시나야, 역시나. 자, Shift F. Shift F 하면 자동으로 나오는구나. 컨트롤 클릭. 네 마리밖에 없어? 거리. 가까운 애가 위로 올라와야 되지 않겠어? 어? 뭐야? 우리 가까이 가자. 여기가 사무실이야? 접근. 이게 acceleration gate를 한번 타야 될 것 같은데 얘네를 없앤 다음에 타야 되나 봐요. 교전. 내가 명령을 안 내려서 그런가? 전체가 교전하진 않네? 너 뭐하니 거기서? 이리 와봐. 대상 보기.
접근. 몇 킬로짜리야? 16킬로? 어우, 안 보여. 잠깐만. 나 어디서 뭐 하는 거야? <laughs> 아이고, 이런. 막 통과해서 싸우고 있다. 내 드론 하나 맛이 갈라 그러네. 터졌어요. 뭐냐? 가려져서 안 보이네. 화물실 열고. 칼다리 해군? 칼다리 해군? 뭐지 저게? 칼다리 해군? 나 칼다리랑 우호인데요? 뭔 소리야? 어떻게 돌아가는 거야? 화물실 열고? 아니 뭐야 이게? 사관생도? 아, 뭔 스토리가 어떻게 돌아가는 거지? 제국 사관생도가 여기 왜 있어? 날 왜 공격해? 와, 칼다리 해군이래. 이게 무슨 소리야? 이상하게 돌아가는데? Acceleration gate. 어우, 또 드론. 아, 깜짝. 드론. 드론 안 가져갈 뻔했어요. 게이트 활성화. Capacitor 아끼자. 작동시. 빨리 갈까요?
워프 드라이브 가동.
뭐? 민마타 함대가 전초기지를 포위하고 있으며 그 주변에서 이루어지는 포격이 스캐너에 탐지되고 있습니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걸 왜 게이트 활성화하니까 알려줘요? 이 사람들이 Shift F, 컨트롤. 잠깐만요. 무슨 소리야? <gasps> Command ship. Wow. 몇 번 터지는 거야? 나 도망가야 되는 거 아니야? 적함선을 모두 파괴하라고? 미치겠네. 이걸 타겟과 교전은 한 대씩 안 해도 되는 건가? 나 얘랑 싸워야 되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 오각형이랑. <coughs> 얘랑. Command ship? 나 어디 있는데? Command ship부터 날려야 될 것 같지 않아요? 화력이 제가 세 보이는데? 와우. 와, 쟤는 뭐 이렇게 많이 쏴? 이건 자주 쓰다가는 뭐. 와우. 큰일 났어, 큰일 났어, 큰일 났어. 터졌다, 터졌다, 터졌다. 다 터졌나? 우리 애들이 잘 해줬네요. 뭐냐? 공화국 함대. 뭐지? 공화국 함대가 왜 나와? 응? 전투 완료인데 뭐야 이게? 클래셔 뭐 이상한 거 있어.
자, 군번줄 다 모아. 다시 돌아가는 건가? 공화국 함대 뭐야 이게? 민마타 공화국이겠죠? 그죠? 민마타. 저기는 이제 민마타 세력이니까 그런 건 알겠는데 제국이면 우리 쪽이란 말이에요? 내가 모은 군번줄 중에는 제국 것도 있어. 제국 해군. 칼다리 해군도 있어. <coughs> 저게 무슨 소린지 모르겠어요. 앱본을 키자. 널 끄고. 쉴드야 시간이 지나면 차는 거니까. Capacitor 반밖에 안 남았는데? 채워지고 있으니까 capacitor 키면 확실히 빨라. 접근. 이거는 미션이니까 쉬운 거 아닐까나? 오각형은 되게 세더라고요. 아까 쏘는 거 봤죠? 엄청 많이 쏴. 많이 달려있어. 그냥 미션이라 난이도를 낮췄을 수도 있어요. 군번줄 몇 개를 가져가야 돼? 접근. 여기서 하는 게 낫겠지? 이번엔 또 어디 있는 거야? 멀리 있나 봐. 되게 전장이 넓었네. 와, 이거 봐. 이만했어요. 20km에도 또 있어.
자, 마지막 하나 남았어요. 접근. 라더르. 라더르? 라더르가 뭐야? 함선 이름일까요? 라더르? 애프터버너를 켰지만 capacitor가 회복이 되고 있는 중이니까 그냥 쓰도록 할게요. 일단 끝난 것 같아요. 이건 돌아가는 목적지인 것 같아요. 그러면 드론을 불러드리고, 자, 군번줄 마지막 것까지 회수했고, 목적지 설정했고, 엠도넨으로 점프.
워프 드라이브 가동.
모라에 가서 이제 보고하면 되겠네요. 쟤는 물이 있는 행성 같아요. 얘는 물이 있는 행성 같아. 그죠? 물이 있어. 전체. 모라. 점프.
워프 드라이브 가동.
고리가 있네요. 여기 항상 내가 지나가는 곳인데 여기 엄청 커요. 고리가. 엠도넨에서 모라에 가는 곳에 있는 행성인 것 같아요. 모라 이슈콘 도킹.
워프 드라이브 가동.
이게 보기에는 방해가 될 수 있는데 이거는 정보니까 켜놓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전술 오버레이. 몇 킬로밖에 있고 막 그런 거 표시하려면 이게 5km, 10km, 20km 이거 같거든요. 그러니까 거리를 알려면 이걸 켜놓는 게 훨씬 더 나한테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도킹 요청 중. 도킹 요청 수락.
자, 어떻게 된 일인지 물어봅시다. 대화 시작. 왜 갑자기 공격적이에요? <laughs> 당신만 공격받은 줄 알아요? 당신이 지난 미션을 수행하러 떠나자마자 저는 경비병력의 공격으로 거의 죽을 뻔했어요. 거짓말이 아니라 눈앞에서 목숨이 왔다 갔다 했다고요. 잘 들어요. 우리는 이 일을 마무리해야 해요. 조금 더 조사해 볼게요. 조금 있다가 다시 와주시겠어요? 저는 이 일 마무리 짓기 전까지 잠도 못 잘 거예요. 약간 뭐랄까요. 일하면서 이런 타입의 사람을 만나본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아, 나도 내일이 급했다. 나도 지금 내 정신이 왔다 갔다 한다. 그런 뉘앙스인데 우리도 공격받았다. 그냥 이렇게 얘기하면 될 걸 말투를, 이 번역이 잘못한 건지 글쎄요. 일단 20분이 됐으니까 자르고 갑시다. 자르고 갑시다.